혹시 당신 주변의 나이가 드실수록 왠지 모르게 얼굴에서부터 편안함과 따뜻한 좋은 기운이 느껴지고 그래서 보는 사람마저 기분 좋게 만들며 참 복 있어 보인다, 인상이 참 좋다 하는 느낌을 주는 분들이 계시지 않나요? 값비싼 명품 화장품을 쓰거나 화려한 옷차림으로 치장한 것이 아니더라도 그분들의 얼굴에는 세월이 정성껏 빚어낸 듯한 특별한 아름다움과 함께 왠지 모를 평온함과 넉넉한 여유가 자연스럽게 깃들어 있는 것을 발견하곤 합니다. 우리 옛 어른들은 종종 사람의 얼굴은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한 권의 역사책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우리가 타고난 기본적인 이목구비나 생김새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랜 세월 동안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살아왔느냐 하는 그 삶의 과정과 태도가 그 사람 특유의 인상과 분위기를 만들고 이것이 마치 복을 스스로 불러들이는 것처럼 보이게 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젊었을 때 빼어난 미모를 자랑했거나 좋은 조건을 가졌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마음속에 늘 걱정과 불만 혹은 과거에 대한 후회나 다른 사람에 대한 미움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이 가득하다면 나이가 들수록 그 사람의 얼굴에는 어딘지 모르게 어둡고 편치 않은 그늘이 드리워져 좋은 기운마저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특별한 관상을 타고나지 않았더라도 나이가 들수록 얼굴에 복이 가득해 보이고 주변 사람들마저 편안하고 기분 좋게 만드는 사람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놀라운 특징이자 삶의 습관 5가지를 여러분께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주름을 없애거나 피부를 관리하는 외모를 가꾸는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가짐과 삶의 태도를 근본적으로 바꾸어 진정으로 복되고 행복한 노후를 스스로 만들어가는 소중한 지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얼굴에 행복과 지혜의 아름다운 빛을 더해드리는 따뜻한 동반자, 지혜와 노후입니다. 오늘 저희 영상을 통해 당신의 남은 노년이 세상 그 누구보다 더욱 아름답고 복스럽게 빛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는 것은 복을 부르는 따뜻한 미소와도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공통점 첫째, 그분들의 얼굴에는 늘 따뜻한 미소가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는 말이 있듯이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밝고 따뜻한 미소는 주변 사람들에게 편안함과 함께 좋은 호감을 주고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자주 웃으면 얼굴 근육이 자연스럽게 위로 향하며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달하게 되어 전체적인 인상 자체가 훨씬 더 밝고 온화하며 부드럽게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편안하고 온화한 표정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저분은 참 마음이 너그럽고 복이 많아 보인다는 좋은 느낌을 자연스럽게 갖게 만듭니다. 웃음이야말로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최고의 미용관리이자 저절로 복을 불러들이는 가장 아름다운 주문과도 같습니다. 지금 당장 거울을 한번 보시면서 의식적으로 입꼬리를 살짝 올리고 부드럽게 미소 짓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억지 미소처럼 느껴질지라도 이렇게 자주 웃는 연습을 하다 보면 그것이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고 실제로 마음까지 한결 밝고 긍정적으로 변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괜찮으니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거나 코미디 프로를 보면서 일부러라도 소리내어 박장대소하며 웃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의 그 아름다운 미소 하나가 당신 주변의 분위기를 밝게 바꾸고 당신에게 좋은 인연과 생각지도 못했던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공통점 둘째, 매사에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마음 상태는 숨기려 해도 얼굴 표정과 눈빛, 그리고 말투와 분위기에 그대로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늘 세상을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아주 작은 일에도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그 표정이 늘 평온하고 눈빛이 따뜻하며 얼굴 전체에서부터 온화하고 너그러운 좋은 기운이 풍겨 나옵니다. 이런 사람 곁에 함께 있으면 나도 모르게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며 저 사람은 참 인복도 많고 하는 일마다 잘 풀릴 것 같다는 생각이 절로 들게 됩니다. 똑같은 상황에 처하더라도 그 안에서 불평할 거리를 찾기보다 감사할 거리를 먼저 발견하고 찾아내는 연습을 하십시오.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라고 생각하며 좌절하기보다 그래도 이 정도면 정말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하루 동안 당신에게 있었던 감사했던 일들을 아주 작은 것이라도 괜찮으니 딱 세 가지만이라도 떠올려보고 마음속으로 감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은 당신의 얼굴에 은은하고 평화로운 만족의 빛을 더해주고 당신의 삶에 더 많은 좋은 일들과 좋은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놀라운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공통점 셋째, 마음이 넓고 평온하며 너그러운 성품을 지녔습니다. 아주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짜증을 내거나 버럭화를 내고 조급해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의 작은 실수나 단점에도 비난하기보다 너그럽게 이해하고 감싸주려 하며 세상을 늘 여유롭고 관대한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사람. 그런 사람의 얼굴에서는 그 어떤 값비싼 장신구보다 더 빛나는 편안함과 깊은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날카롭고 예민하며 까다로운 인상 대신 언제 만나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포근하고 부드러운 인상을 주어 다른 사람들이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다가오고 싶어 하게 만듭니다. 이런 분들 곁에는 신기하게도 늘 좋은 사람들이 함께하게 마련이고 어려움이 닥쳐도 주변의 도움으로 잘 헤쳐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정 조절 능력을 키우고 사소한 일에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일희일비하지 않는 평온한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다른 사람의 허물이나 잘못을 먼저 탓하고 비난하기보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그 사람의 입장을 먼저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세상을 둥글둥글 너그럽고 따뜻하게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먼저 평온하고 너그러워지면 당신의 얼굴 표정은 저절로 온화하고 부드러워지며 바로 그 온화함과 너그러움이 당신에게 복을 부르는 가장 아름다운 인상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혹시 화가 치밀어 오르거나 짜증이 날 때는 말을 하거나 행동하기 전에 한 번 더 깊이 숨을 고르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공통점 넷째, 나이와 상관없이 배움과 성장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마치 어린아이처럼 세상 모든 것에 대해 새로운 것을 배우고 알아가는 것을 즐거워하며 삶에 대한 건강한 호기심을 잃지 않는 사람은 그 눈빛부터가 남다르게 살아있고 표정에 늘 생기가 넘칩니다. 끊임없이 무언가를 배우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그 과정에서 얻는 지적인 만족감과 성취감은 우리의 내면을 더욱 젊고 건강하게 만들고 이것은 자연스럽게 겉으로도 활기차고 긍정적인 젊은 외모로 드러나게 됩니다. 나는 아직도 배울 것이 많고 성장할 부분이 많다는 겸손하고 열린 자세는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심과 함께 신선하고 좋은 인상을 심어줍니다. 이 나이에 내가 뭘 더 배우겠어? 이제 와서 뭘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 라는 생각이야말로 당신 스스로를 늙고 고리타분하게 만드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배움에는 결코 정년이 없습니다. 평소 관심 있었던 새로운 외국어를 배우든 젊었을 때 다뤄보고 싶었던 악기를 배우든 혹은 사랑하는 손주들과 더 잘 소통하기 위해 스마트폰의 새로운 활용법을 익히든 당신의 뇌와 마음에 신선하고 건강한 자극을 주는 모든 활동이 좋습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젊은 마음가짐이야말로 당신의 얼굴에 지혜와 총기의 빛을 더하고 생기 넘치는 복스러운 인상을 만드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공통점 다섯째, 자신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돌보는 것을 절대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말처럼 평소 꾸준한 자기관리를 통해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사람은 얼굴빛부터가 남다릅니다. 피부에는 자연스러운 혈색이 돌고 표정은 밝고 편안하며 자세는 바르고 걸음걸이에는 활기가 넘칩니다. 이렇게 몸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연스러운 건강함은 그 어떤 화려한 치장이나 값비싼 명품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좋은 인상을 만들고 보는 이로 하여금 참 보기 좋다, 건강해 보인다, 그래서 복이 많아 보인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만듭니다. 결국 건강 그 자체가 바로 복인 것입니다. 매일 거울을 보면서 당신의 몸 상태는 어떤지, 그리고 마음 상태는 평온한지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앞서 여러 영상에서 강조드렸듯이 우리 몸에 좋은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게 꾸준히 몸을 움직이며 매일 밤 충분하고 질 좋은 잠을 자는 기본적인 건강 습관을 변함없이 지켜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그때그때 건강하게 해소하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자신만의 방법을 찾으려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외출할 때는 너무 유행을 따르기보다 자신에게 잘 어울리는 깨끗하고 단정한 옷차림과 몸가짐을 하는 것 역시 좋은 인상을 만드는데 분명히 기여합니다. 이처럼 스스로를 아끼고 소중히 돌보는 사람에게는 저절로 좋은 기운과 복이 따라오게 마련입니다. 결국 나이가 들수록 얼굴에 복이 가득해 보이고 주변 사람들마저 편안하게 만드는 사람들의 숨겨진 비밀은 얼굴에 늘 따뜻한 미소를 머금고 매사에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다른 사람과 세상을 향해 평온하고 너그러운 성품을 지니고 나이와 상관없이 새로운 것에 대한 배움과 성장의 열정을 잃지 않으며 마지막으로 자신의 몸과 마음을 소중히 여기며 건강하게 돌보는 꾸준한 생활 습관에 있었습니다.
복스러운 인상, 좋은 관상은 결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거나 타고나는 것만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동안 당신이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며 살아왔는지가 당신의 얼굴에, 당신의 눈빛과 표정에, 그리고 당신의 분위기에 자연스럽게 새겨지고 드러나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마음과 건강한 생활 습관이야말로 그 어떤 값비싼 시술보다 더 효과적인 최고의 동안 비결이자 스스로 복을 만들어가는 지혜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당신의 얼굴에, 그리고 당신의 삶 전체에 복을 가득 채우는 이 좋은 습관들을 하나씩 정성껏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당신의 작은 노력과 긍정적인 변화가 당신의 남은 노년을 이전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행복하며 복된 시간들로 만들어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당신의 얼굴이 세상에서 가장 온화하고 평화로우며 복된 빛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얼굴에 환한 미소와 함께 행복을 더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또 다른 복을 부르는 좋은 습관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다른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지혜와 노후는 다음에도 당신의 빛나는 노후를 위한 더욱 따뜻하고 지혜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